안녕하세요. 고직한 선교사입니다. 이제 대면 예배가 시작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다락방 모임도 조속한 시일 내에 대면으로 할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제 우리 이번 다락방 교재 같이 준비하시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다락방 교재 삼십일 과입니다. 축복 쟁탈전이라고 하는 주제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 야곱의 그런 거짓을 통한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가는 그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실 이 축복 쟁탈전, 이것은 우리 한국 교회의 오늘날의 위기를 가져오게 한 아주 잘못 해석한 대표적인 본문입니다. 사실 우리 사랑의 교회가 팔 년 전에 이러한 그 어려운 분, 분쟁에 휘말리게 된 것도 사실상 이 본문을 잘못 해석한 그, 이 목사에 의하여서 일어난 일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교재를 같이 좀 보겠습니다. 야곱과 에서는 형제 사이이지만 처음부터 대결과 경쟁으로 일관하고 어, 어, 있다. 여기서 도전자는 항상 야곱이다. 태에서부터 장자가 되기 위한 싸움을 하고 죽 한 그릇을 가지고 그랬으며 이 시간에는 이삭의 축복 기도를 놓고 다시 맞서고 있다. 야곱에게 축복이란 무엇을 의미했기에 이처럼 집요하게 매달리는 것일까? 예, 여기 이삭의 나이 백사십 세가 되었을 때인데 이삭이 나이, 어, 나이가 많아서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기 맏아들 에서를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에서에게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면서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가지고 와라, 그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아, 신명기 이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 어, 이, 이 두 아내가 있는 어떤 사람을 놓고 한 여인은 사랑을 받고 한 여인은 어, 좀 미움을 받는데, 미움을 받는 여자의 아들이 장남이라고 한다면 재산을 분배할 때 장자권을 무시하지 말라라고 말할 정도로 어, 장자권이라는 게 굉장히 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장남으로 인정하여 두 몫을 그에게 주, 어, 주도록 하라 라고 어, 이 말씀하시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아, 그런 가운데, 어, 이삭이, 어, 야곱에게, 에, 속아서, 어, 축복한 것이긴 하지만 장자인 에서로 알고, 어, 축복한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죠. 이십팔 절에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이제 풍성한 재물의, 에, 축복이 일어나는, 어, 받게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이 아주, 어, 중요하죠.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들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이삭의, 에, 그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았던, 아, 그 축복의 언약, 아, 그것이 그대로 이제, 에, 이삭을 통하여서, 어, 이 야곱으로, 어, 간 것을, 어, 우리가, 아, 보게 되는데요. 자, 이 스토리를 가지고, 어, 우리가 같이, 예, 한번, 어, 카, 씨에이알, 어, 그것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content, 어, 이 본문의 핵심 내용이 뭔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야곱과 리브가의 계교를 하나님께서는 무척 싫어하신다 하는 것을, 어, 우리가 이 스토리에서, 어, 보셔야 됩니다. 아, 사실 한국교회에 퍼져 있는 오해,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을 쟁취하라 하는 식으로, 어, 가르쳐 왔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의 교회도, 어, 팔 년 전에 그렇게 믿고 가르치는 그런 담임 목사에 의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예, 생긴 것을 우리는, 어, 알고 있습니다. 예, 본문이 가르치는 내용은 하나님의 축복을 갈망하되 계교와 거짓으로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무척 싫어하신다 하는 것을, 어, 알라는, 어, 그런 것이죠. 어, 그래서 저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에, 만약, 어, if, three if를 가지고 얘기하려고 그러는데요. 첫 번째 만약은 이것입니다. 만약 리브가의 계교를 야곱이 믿음으로 거부할 때면 어땠을까 어, 하는 것입니다. 예, 여기 리브가의, 에, 계교는 무엇입니까? 남편, 어, 그, 어, 이삭이, 예, 에서에게, 어, 자기가, 어, 별 좋아하지 않는 에서, 자기는, 어, 야곱을 더, 어, 편애하고 있는데 그 에서에게 이제, 에, 어, 이삭이 축복함으로써 아브라함 때부터 오는 그 축복의 내용이 에서에게 가는 것에 대하여서 또 야곱에게 오지 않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절에 보게 되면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하면서 아주 어, 계교를 꾸며가지고 어, 야곱이 거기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이것을 믿음으로 거부했다면 어떻을까요? 어머니, 왜 거짓말하세요? 거짓말로 어, 저보러 어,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축복을 받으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고자 하신다면 그런 방법을 통해서 올까요? 하고 어, 그는 어, 이, 예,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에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 예니꽃가지라고 하면서 아주 분명하게 얘기하는 것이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그것은 고위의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더불어 우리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그러한 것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리브가의 그 속임수, 잔꾀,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을까요? 아니죠. 야곱이 어머니의 그 이 제안이지만 그것을 받아들이지, 받아들이고 오히려 그 계교에 같이 빠진 것은 하나님 기뻐하셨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면 리브가가 악한 수단을 동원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입니까? 우리 로마서 십사 장을 통해서 좀 얻을 수 있는 것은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예, 리브가는 믿음이 예, 부족했던 것입니다. 거짓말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어떤 그 축복을 쟁취하려고 하는 잘못된 생각을 하였던 것이죠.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 악한 수단을 동원한 리브가의 계교를 거부하지 못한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대하여 온전하게 믿지를 못했던 것이죠. 예, 에, 그렇지만 리브가와 아, 야곱에게도 훌륭한 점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여기 십 절에 보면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해 잡수시게 하라. 방법은 잘못됐지만 그 한, 어, 이삭을 통한 하나님의 축복에 대하여서 갈망하고 열망했다고 하는 그것은 굉장히 귀한 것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국교회에서는 그러한 어, 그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열망이 있으면 리브가와 야곱처럼 어떠한 어, 거짓말을 하더라도 그것을 쟁취하라 하는 식의 그 가르침을 어, 주고 어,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잘못된 해석이죠. 자, 야곱이 회개할 기회가 사실 한 몇 번 있었습니다. 아, 이 어, 스토리를 보게 되면은 먼저 어, 이삭이 그 아들에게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어, 그렇게 이제 물었을 때에 에, 야곱은 사실상 양심의 찔림을 받고 회개했었어야 됩니다. 근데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다 하면서 하나님까지 에, 들먹이면서 어, 그는 거짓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있죠. 어, 야, 어, 야곱에게 아, 내 아들아 가까이 어, 와봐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했을 때 얼마나 가슴이 어, 떨렸겠어요. 그러나 아, 이 야곱은 어, 그때도 여전히 에, 거짓말하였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어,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하고 어, 이 세 번째 에, 묻게 되니까 아, 그 야곱이 대답하되 그러하니다 하면서 양심 불량한 상태에서 어, 그렇게 에, 대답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 야곱이 회개할 기회에 회개하였다면 어땠을까? 글쎄요, 굉장히 상상하기 쉽지는 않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어, 이삭을 통해서 축복하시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세 번째 그 if, 만약은 뭐냐? 야곱이 회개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 회개하고 이삭에게 마치 얍복강에서 하나님께 구하듯이 했었다면 어땠을까? 한 이십 년 지나가지고 어, 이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어, 얍복강에서 어, 하나님의 사자와 함께 씨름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그때에 이 야곱이 어떻게 했습니까? 당신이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놓아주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어, 야곱이 어, 이삭 앞에서 회개했어요. 아마 이삭은 화가 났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삭에게 마치 이십 년 후에 얍복강에서 하나님께 구하듯이 했었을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정말 하나님의 그 축복을 그렇게 바라고 거짓말해서는 안 되는 것 때문에 그가 회개하고 그랬다고 한다면 아마 얍복강에서 하나님께 구하듯이 이삭에게 했다고 한다면 편애하던 이삭의 마음도 하나님이 바꾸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야곱이 거짓된 수, 수단을 쓴 대가가 무엇입니까? 아, 여기에 보게 되면은 결국은 야곱을 죽이겠다 하는, 어, 마음을 에서가 갖게 되죠. 그래서 그, 어, 어머니가 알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에, 그 하란으로, 어, 네가 일단 피해라 라고 또 그런 방법을, 어, 쓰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어, 이, 에, 정말, 어, 야곱에게, 에, 그 피해서, 어, 가도록 또 리브가가 이삭에게도 그렇게 얘기하죠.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사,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하면서, 어, 사실상 형 에서를, 어, 피해서, 어, 도망치게 하는 명분을 그렇게 또, 어, 만든 것이죠. 참 리브가는, 어, 잔꾀의 여인이었던 것, 어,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 적용하는 그러한 것을 한번, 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거짓으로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을, 어, 이, 이 쟁취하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짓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쟁취하지 말라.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을 쟁취하지 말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기다리자 하는 그것입니다. 어, 우리는, 음, 어떤 목사를 통하여서 영적 제사법이 사회법보다 더 우선이다, 뭐 이런 것들을, 어, 어, 그 가르침을 받았어요. 그렇게 하는 가운데 아주 괴물처럼 세워진, 어, 그 건물이 있죠. 바로, 어, 이 건물입니다. 대법원에서까지 이것을 불법으로, 어, 규정을 했습니다. 그럴 때 영적 제사법이 사회법보다 더 우선이다 하면서 지금 계속 회개할 기회가 주어지는데도 회개하지 않고 수많은 성도들을 잘못 이끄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분명히, 예, 보게 됩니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을 쟁취하려고 하는 전형적으로 한국교회에 잘못되어 있는, 아, 이 가르침이 어느 사이에 사랑의 교회에 팽배해져, 어, 있었던 것입니다. 회개할 기회가 하나님께서 주실 때, 어, 주신다면 그 회개할 기회를, 어, 찾고 붙잡는, 그 정말 회개하고 내려놓고 내려놓는, 아, 그런 것이, 예, 굉장히, 예, 필요한 것이라고 저는, 어, 생각합니다.
자, 이제 우리 response, 우리가 결단할 내용이 무엇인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정직한 믿음으로 구하고자 하면 엄청난 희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보이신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사실 유혹을 어, 받으셨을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그 고통은 영원하신 성부 아버지 하나님과 헤어지는 그러한 일이 되는데 그것은 무척 두렵고 떨리는 그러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것을 확고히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 그 유혹을 물리치는, 그리고 어, 결국은 하나님의 인정받아서 나중에 죽지만 죽으시지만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승귀, 하나님의 그 자리에 앉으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보이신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그러한 기도, 그것을 본받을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정직한 믿음으로 구하고자 하면 엄청난 희생을 치르, 치르더라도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도록 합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결코 그러한 결단을 어, 이 하찮게 여기지 않으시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어, 이번 한 주 동안의 다락방도 서로 같이 모이셔서 격려하시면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데 있어서 정직함으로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어, 하는 것을 어, 기억하시며 나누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